자, 아이고, 목포 여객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제주를 들어가는 차들이 지금 이제 서서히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도 한번 좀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는 거죠, 뭐. 들어가서 대기 좀 하고 있다가, 예, 이렇게 옆으로 목포, 제주 이렇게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 가서 아마 티켓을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은 절로 가라 그래. 예. 자, 돌아와서 이렇게 해서 이제 차를 대기를 탑니다. 대기를 해서 오늘 타고 갈 킴메리 2호, 네, 저걸 타고 오늘 이제 제주도 들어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확인을 하고요. 저는 이제 모바일로 지금 했기 때문에 이제 저 차 따라서 들어가서 선적하고 티켓팅 절로 와서 하면 되죠?
선적하시고요. 예, 잠깐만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선적하시고 전화기 신분증 꼭 챙기시고요.
예. 네. 예, 전화기 신분증. 예, 예.
그리고 차 내리시면은 차 위치, 내 차량이 어디 있는지 잘 확인하시고 내리시면 됩니다.
네네.
내려서 우측에 보이는 국제터미널 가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예, 출발하실게요.
따라갈게요. 예. 자, 9시 출발. 오늘 아침 9시 출발. 자, 여기는 선적. 운전자만 직접 가는 거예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베스트원TV입니다. 아, 제주도에 내려와 있어요. 네, 형님네 이제 펜션에서 좀 한 달 살기를 하고 있는데, 물때 아마 지금 정확한 물때는 모르겠는데 형님이 잠깐 가서 한번 좀 그냥 한번 해보자고 해요. 그래서 저도 뭐 오늘 이 조과량이나 이런 거는 없고요. 방송장부터 지금 풀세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짬나게 짬나. 그래도 저도 오랜만에 찌바리입니다. 찌바리. 정말 한 10년 만에 오늘 낚싯대를 좀 다시 잡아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용치놀래미 이쪽에 좀 제주도는 일단 많고요.
와우.
뱅에, 긴꼬리는 모르겠어요. 운 좋으면은 긴꼬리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일반 뱅에. 그리고 여기는 따돔이라고 하는데 정확한 명칭은 독가시치죠. 독가시치. 독가시치도 여기 지금 요즘에 회를 먹어요. 그래서 따돔하고 뱅에돔 한번 좀 영상에 좀 담아보도록 한번 저도 노력해 볼게요. 자, 이제 출발합니다.
자, 간만에 채비를 진짜 항상 낚시꾼들은 이 채비 할 때 마음이 설레죠. 오늘은 어떤 녀석이 와서 물어줄지. 예. 자, 저는 일단은 반유동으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반유동 채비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약간 너울이 쳐요. 예. 항상 제주도는 갯바위 아시죠? 기본 너울을 감안하셔야 돼요. 아무리 잔잔하다고 해도 들어옵니다. 정신줄 놓고 있다가 뭐 이런 밑밥통이니 웬만한 채비들 다 날아갑니다. 제가 제주도 1년 살면서 경험했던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실에 근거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자, 오늘 미끼는 여기 제주도 일단 우리 형님께서 또 오래 사셨기 때문에 여기 특화되어 있는 또 채비 있다가 나중에 좀 알려드릴 거고요. 잡히는 거 보고 여기 가끔 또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벤자리도 나온다네요. 벤자리도 뜬다고 하니까 저도 한번 준비를 좀 해서 마음에 좀 준비를 하고, 정말 간만에, 오래간만에, 아이고 마음이 설레네요. 청춘 남녀가 처음 만났을 때 그런 느낌입니다. 설렙니다. 항상 마음은 항상 설레요. 언제나 낚시는 설레는 낚시가 되죠. 자, 여기 뭐 수심 앞에가 한 3m에서 한 5m 정도 나온다고 하니까요. 일단은 채비는 0.5호. 저는 면사 매듭 사용해서 반유동으로 낚시를 해 볼게요. 아, 마음이 설레네. 설렙니다. 허허, 벌써 드래금 소리네. 벌써 히트 받으신 거예요? 허허. 자, 저도 이따가 좀 한번 좀 새우 좀 써보고요. 지금 미끼는 좀 주셨는데, 제주도 특화되어 있는 빵가루 채비입니다. 빵가루 채비인데, 저는 요 앞에서, 발 앞에서 한번 천천히. 라인 괜찮죠? 라인 좋죠? 야, 설렙니다. 오랜만에. 자, 첫 캐스팅 저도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러처처. 좋아. 뒷줄 견제 살짝 넣어주고요. 거긴 없어요? 자, 알겠습니다. 그래도 일단 모르니까. 자, 첫 캐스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저 우리 형님 채비는 지금 저게 전유동 변형이에요. 전유동 지금 변형 채비를 사용을 하셨고요. 아, 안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형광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찌가 잘 안 보입니다. 밑밥을 조금 쳐야 될 것 같아요. 예. 불러 모아야지. 뭐야. 어휴, 순간 제 찌가 좀 사라져서. 아, 제주도의 장점은요, 이렇게 짬낚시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진짜 집 앞에. 자, 제 거도 지금 살짝 찌 주변이 뭔지 모르겠지만 잡어 같아요. 잡어. 용치놀래미인지. 예. 예, 벌써 미끼 떨어졌어요. 살짝 파장을 한번 쳤는데 저는 크릴을 한번 좀 써보겠습니다. 뭐 다양하게 써볼게요. 병행해서. 자, 밑밥을 지금 이제 우리 형님께서 이제 밑밥을 좀 주셨어요. 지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늘 많은 마리수 아니고요. 처음이라 오늘 한 마리, 뭐 어종에 상관없이 긴꼬리는 바라지도 않아요. 일반 뱅에 바라봅니다. 일반 뱅에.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여기도 저기 자리돔 좀 펴요?
점은 없고 꽃도
예. 꽃돔이요? 저는 꽃돔은 처음 들어보네.
노란색 종류도 있잖아.
아, 그거. 자, 없으면 한번 또 감아볼게요. 미끼도 확인을 해봐야 돼서. 예. 미끼도 다 털어져 나갔네요. 수심이 좀 너무 깊은가? 한 2.5m 정도인데 3m?
5m, 아니 2.5m.
3.5m. 2.5m? 좀 조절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대략 2m 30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자, 히트. 뭔지 모르겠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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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호. 야, 아직 살아있어, 살아있어. 나 살아있어. 오, 밑으로 파요, 밑으로. 잠깐만요. 오, 이야, 따돔. 따치. 자, 제가 일명 말하는 제주도에 이게 따치라는 겁니다. 사이즈 괜찮죠? 오, 그래도. 좋아요.
3자 되겠다.
3자. 아, 이게 따치돔이라고 하는데, <laughs> 예, 이거 알려드릴게요.
조심하라고. 가위 있어 거기.
꼬리나 집게로 사용하셔야 돼요. 이거 여기 가시에 물리면 <laughs> 장난 아닙니다. 예. 그래서 야, 물고 있었네 이놈이. 이거 삐꾸통 넣어요? 삐꾸통 안 갖고 왔잖아. 아, 삐꾸통.
응? 아, 망 있잖아.
아, 살림망 가져가야죠?
가져가야지.
네, 가져가야 됩니다. 따치. 아, 신고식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 좋아요. 자, 일명 독가시치 따돔이라고 합니다. 자, 살림망 다 바늘?
가위로 잘라 일단. 밑에 거만 다 잘라놓으면 되지.
바늘?
아니, 반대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짝 바짝 잘라. 됐어. 밑에도. 그럼 찔릴 일이 거의 없지.
이거 병원 가야 돼요. 이거 찔리시면. 이거 구워 먹으면 맛있답니다. 아, 저 형님 얘기하시는데 이거 구워 먹으면 맛있대요. 자, 그래도 일단은 이거는 어디다가 살림망 살려놓죠, 형님?
거기 뒤에.
아, 여기 뒤에 있어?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자, 여기 고양이가 또 있어요. 제주도는 그걸 아셔야 돼요. 여기 저기 들고양이들이 있어서 <laughs> 낚시할 때 이거 잡은 거 고양이들이 이걸 탈출해서 <laughs> 갖고 갑니다. 그래서 자연어장, 제주도는 이런 자연어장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항상 살림망에 내놓으셔야 돼요. 이거 고양이들이 훔쳐갑니다. 자, 다시 한번 또 도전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제주도 생활 한번 최대한 재밌고 즐겁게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찾아뵙고 약속드릴게요. 아, 오늘 제주도 입도해서 저기 우리 친구도 또 오랜만에 또 만나고 해서, 자, 이게 오늘 역시 뭐니 뭐니 해도 <laughs> 자, 이게 제주도에 그 좀 유명하대요. 그냥 허벅술이 허벅술? 허벅술?
허벅이 제주도 말로 항아리, 술병, 요렇게 생긴 거.
네. 제주말로 이제 방언인 거죠. 제주말로 허벅이 이런 항아리를 얘기를 한대요. 네, 소주인데 도수가 좀 있어요. 향을 맡아 보니까. 그래서 좀 오늘 먹어볼게요. 나중에 한번 제주도 오시면 이 술을 한번 저는 추천을 한번 드립니다. 드셔보세요. 허벅술.